대로 다스리려면은 상당히 시간이.
민영수 씨.
아직 후유증이 있으시고.
엄청난 대식가로 한때 체중이 100kg을 넘었다는 그는 변비와 당뇨를 20년 넘게 달고 살았다.
그 상태를 좀 볼 수 있어요.
이 상태일까요? 이런 상태일까요?
어,
이때 이렇게
4년 전 식전 혈당치가
그때,
아물었다가 붓기가 떨어지고 또 이렇게 생기고 생기고 그래요.
정상치의 5배가 넘는 800에 육박하자 잇몸과 발가락이 썩어 들어가기 시작했다.
예, 그렇죠.
양쪽 다.
예, 양쪽 다 썩어가지고 이 부분이 완전히 썩어가지고 이쪽까지 이제 다 잘라야 돼요.
양쪽 다요. 예. 예, 발가락 세 개가요.
예, 세 개를. 네.
어,
물집처럼 생겼다가
이게 물집이 생기면은 요 물집이 터지면서 거기서
당시 발을 잘라내야 한다는 의사의 최후 통첩을 받을 정도로
썩어요.
썩어들어요.
발의 상태는 심각한 것이었고
이렇게 터지면서요.
예.
아니, 시커멓게 변색이 되는
가족들에게도 고통의 나날이 계속됐다.
예. 이거 몇 번째 가는 거야. 낫다, 또 낫다, 낫다, 또, 또
아,
아마 서너 번째 나았다가 아물었다가.
되겠다, 여러 번. 편안하게 잠자는 날보다 아들, 바울아, 여보라고 불러서 깨우는 날이 더 많았어요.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보통 사람은 쥐가 난다는데 그런 쥐하고 당뇨 환자가 혈액순환이 안 돼서 발이 뻣뻣해지는 거하고 틀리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너무 아프니까 본인은. 그럼 우리는 항상 요의 준비 딱 하고 있어야 돼요. 부르면 빨리 주물르기.
그런데 알칼리 이온수를 마시고부터 악화되기만 하던 민 씨의 병이 차츰 회복되기 시작했다. 눈만 뜨면 이 물을 마셨다는 민 씨. 처음엔 하루 20잔까지 물을 마셨다고 한다. 그런 지 일주일 만에 먼저 변비가 사라졌고 3개월 뒤 발의 감각이 돌아왔다. 비록 아직 당뇨가 완치된 건 아니지만 이제 민영수 씨는 큰 고통 없이 산책을 즐길 수 있게 됐다. 1990년대 초 서울대 소화기내과 교수였던 최규환 박사는 약알칼리 이온수에 대한 주목할 만한 임상실험을 했다. 만성변비 환자 8명에게 변비약을 복용하지 않게 하고 pH 8.5의 알칼리 이온수를 마시게 했다. 그리고 소화물의 대장 통과 시간을 엑스레이로 관찰했으며 배변 횟수도 측정했다. 정상인 34명도 대조군으로 알칼리 이온수를 마시게 했다. 실험 시작 4주 만에 소화물의 대장 통과 시간은 평균 72시간에서 44시간으로 빨라졌으며 배변 횟수는 2배로 늘어났다. 정상인 34명은 별다른 반응이 없었다.
이런 여러 연구라든가 경험에 비추어서 약 알칼리성 그 물은 등을 꼭 차게 해서 먹으면은 변비 치료에 상당한 도움이 된다고 그렇게 결론을 얻었습니다.
알칼리 이온수란 무엇인가? 자연의 물에는 다양한 미네랄 이온이 녹아있다. 그중 전기분해를 통해 칼슘 등 플러스 이온만을 모은 것이 바로 알칼리 이온수다. 우리가 흔히 먹는 물은 산성일까 알칼리성일까?
이 BTB 용액은 리트머스 시험지처럼 산도를 측정하는 시약이다. 용액을 떨어뜨리면 수소 이온 농도인 pH에 따라 물의 색이 다르게 변한다. 수돗물은 녹색으로, 역삼투압 방식의 정수기물은 노란색으로, 산성수는 붉은색으로, 알칼리수는 남청색으로 변했다.
BTB 용액이라는 산도 측정하는 시약을 각각의 물에 한 조금씩 떨어뜨리면 pH에 따라서 색깔이 다르게 변하거든요. 수돗물은 중성으로 pH 7.0 정도 나오고요. 역삼투압 정수기물은 약산성으로 6.0 정도가 나오고요. 산성은 pH 3.0으로 붉은색 정도 나오고요. 알칼리수는 9.5 정도의 pH가 나옵니다.
남청색으로 변한 알칼리수에 숨을 불어넣어 보기로 했다. 물의 색깔이 점점 노란색으로 변해가는 것을 알 수 있다. 호흡에 섞여 나오는 산성 성분의 영향 때문이다. 알칼리수를 더 붓자 물이 연한 녹색으로 변했다. 이렇게 알칼리수는 우리 몸의 산성 성분을 중화시키는 힘이 있다.
약알칼리수는 상대적으로 수소이온이 많이 함유되는 물이기 때문에 이 활성산소의 그 짝이른 전자 부분을 이 수소이온으로서 회복시켜주고, 따라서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또 활성산소의 양을 줄여서 성인병 예방이나 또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알칼리 이온수의 효능은 어디에서 오는가? 최근의 연구들은 활성산소를 주목한다. 활성산소란 전자를 잃거나 필요 이상으로 전자를 많이 갖게 된 산소를 말한다. 이 활성산소는 반응력이 매우 높아 세포가 만들어낸 효소와 DNA를 공격해 우리 몸을 병들게 한다. 바로 이것이 노화와 질병의 메커니즘이다. 그런데 알칼리 이온수에 풍부하게 함유된 수소가 활성산소와 결합해 물로 만든다는 것이다. 일본 큐슈대학 유전자원공학과의 시라하타 박사팀은 알칼리 이온수의 수소가 활성산소를 제거해 DNA를 보호한다는 가설을 실험으로 증명했다. 그 실험 결과를 담은 시라하타 박사의 연구 논문은 생화학국제학술지 BBRC에 실려 그 신뢰성이 입증됐다. 첨단 의료기기인 MRI는 세포 조직의 물 분포와 상태를 통해 병을 진단할 수 있는 장치다.
기초화학자인 정무식 박사는 이렇게 측정된 세포의 물 상태를 시뮬레이션해서 그 물 분자 구조를 계산해냈다. 그 결과 건강한 세포의 물은 질서정연하고 암세포 등 병든 세포의 물은 무질서하다는 것을 밝혀냈다.
건강한 사람들의 단백질이나 이 생체 분자 주변에는 육각수가 대부분인데, 그렇지 않는 경우는 그게 줄어요. 주니까 우리는 추측을 그렇게 하는 거고, 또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당뇨만 하더라도 그 인슐린이 안 나오는 병이 결국 당뇨 일종인데, 인슐린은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육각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베타세포, 인슐린이 배출되는 세포 속에 그 물의 구조가 이렇게 육각수가 적다 보니까 그 인슐린이 지키고 있는 거예요. 못 나오는 거죠.
분자 상태의 물은 끊임없이 결합과 분해를 한다. 극히 순간적으로 물 분자는 육각 구조를 만드는데 바로 이것이 우리 세포 안에 있는 물 분자 구조와 일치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알칼리성을 띠는 미네랄 이온 중 일부가 육각수를 만드는 데 영향을 준다고 전 박사는 보고 있다.
예를 들면은 마그네슘 이온이라든지 알루미늄 이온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육각수를 안 만들어요. 칼륨 이온도 그렇고. 네? 그래서 물이 구조화가 없어지고 더 멍성해지죠. 바나나 같은데 칼륨 이온이 많거든요. 바나나 10개만 먹으면 흥분해요. 이 구조화를 안 하고 이렇게 더 무질서해지니까 더 신경이 더 빨라져요.
어떤 물이 좋은 물인가? 지금까지 검증된 좋은 물의 조건은 이렇다.
중금속 등 유해물질이 없는 깨끗한 물이어야 한다. 칼슘 등 미네랄은 균형 있게 녹아 있어야 한다. pH 8 내지 9의 약알칼리성 물이 좋다. 그래서 물은 어떤 역할을 하는가? 물은 우선 건조해지기 쉬운 목의 점막을 촉촉이 적셔 저항력을 높인다. 식도를 통해 위로 들어간 물의 일부는 위벽으로 흡수돼 혈관으로 퍼져나간다. 나머지 물은 장으로 흘러가 음식물이 흡수되는 동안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한다. 이렇게 물은 소화 기능을 돕는다.
위와 장에서 흡수된 물은 혈관에서 혈액과 만나 전신으로 퍼져나간다. 그렇게 물은 1분 후엔 머리와 생식기에, 10분 후엔 피부에, 20분 후엔 심장에 닿는다. 혈액의 조성분을 이루는 물은 산소와 영양분을 세포에 공급하고 노폐물이나 독소는 몸 밖으로 배출한다. 신진대사의 핵심 역할을 하는 물. 따라서 탈수는 바로 만병의 근원인 것이다.